목소리 재능 기부에 참여하는 방법은 다양하다. 시각장애인 복지관, 점자도서관, 국회 도서관이나 기업에서 운영하는 오디오북 목소리 재능 기부 프로그램에 신청을 하면 간단한 오디션이나 교육을 통해 낭독 봉사를 할 수 있다. 오디션에 합격하거나 교육을 받은 후에는 전문 녹음실이나 집에서 시, 소설, 수필 등의 문학작품, 청소년 학습도서, 전문도서, 동화책, 만화책 등을 낭독하고 녹음하게 된다. 녹음은 보통 하루에 2시간에서 4시간 정도 하고 한 권의 책을 녹음하기 위해서는 짧게는 몇 시간, 길게는 몇 달이 걸린다. 녹음을 할 때는 발음, 속도, 호흡에 주의해야 한다. 그리고 문학작품의 경우 책을 듣는 사람이 내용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감정을 잘 전달하는 것이 중요하다. 봉사자들의 목소리 재능 기부로 만들어진 오디오북은 CD나 인터넷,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 등으로 시각장애인들이 듣게 된다.